안녕하세요. GPK의 지입니다. 저희가 대회를 하나 참가를 했는데요. 거기서 302팀 중에 13팀만 들 수 있다는 본선을 들어서 서울을 한번 갔다 왔습니다. 네, 자세한 결과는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PKI입니다.
GPK입니다.
저희들은 지금 어딘가를 가려고 하는데 어디로 가나요?
네, 대회가 있어가지고 대회 참여하러 갑니다.
서울에서 하는 공무원 음악제라고 하네요.
네, 저희가 가서 반드시 1등을 거머쥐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출발해볼까요?
거머쥐고. 거머쥐고. 가자, 거머쥐러.
갑시다. 가입시다.
나의 어릴 적 내 꿈만큼이나 아름다운
요걸로 쌤 제가 한번 해볼게요.
피워낸 나의 사랑을 너에게 꺾어줄게.
어떠세요? 저는 이게 훨씬 낫습니다.
듣기도 그랜드 피아노가 더 좋은 것 같은데요?
근데 피아노 소리를 줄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피아노 소리를 줄여야 되진 않나요? 잘 안 들리는 것 같잖아, 목소리가. 지금 고음을 냈는데도 지금 뭔가 지금 <clears throat> 피아노에 묻혀놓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 귀에는.
한 부분 한번 쳐볼까요?
네.
나의 어릴 적 내 꿈만큼이나 아름다운 가을.
네, 당면 순대, 야채 순대, 술국, 오소리 감투, 머리고기, 볼살, 모듬순대,
소리 감투.
오소리 감투는 뭐야?
소주.
전 얼큰순대.
네.
저는 얼큰순대국인데 올순대로.
네. 올.
저도
올 1등하기 위해 왔습니다.
순대국집이에요?
밥 먹고 이제 1등 해야지.
날도 추운데 뜨뜨하게 밥 말아 먹고 막 일단 하겠습니다.
네, 지금 공연 들어가기 전인데요. 아, 공연이 아니죠. 지금 대회 들어가기 전인데요.
공연밖에 해본 게 없어. 대회를 해본 적이 없어요.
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앞에 하시는 분들이 잘하시던데 저희는 더 잘해보겠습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예. 예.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네, 2022 저희 공무원 음악제 이제 참가번호 7번의 순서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팀이 예선을 거치셔서 오늘 본선에 오시기까지 고생들 많이 하셨는데요. 오늘도 편안하게 무대에서 여러분들 즐기시고 또 박수 받으시도록 많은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가번호 7번은 GPKI 팀이십니다. 최지용님 등 3명으로 구성이 되셨는데요. 이 팀은 시각장애인 교사님들로 구성이 되신 팀이라고 합니다. 음악뿐만 아니라 유튜브도 함께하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구독자가 벌써 30만 명에서 조금 모자란다고 하네요. 29만 9,700명이 모자란 300명 구독자가 있으신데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거나 참여하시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팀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GPKI 팀명은 그 뜻이 건반의 G, 그리고 최자웅님, 보컬 임현규님의 I, 그리고 보컬 김민수님의 K를 따서 지은 팀명이라고 합니다. 우리 GPKI의 너에게 여러분들 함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무대 앞쪽으로 천천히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하늘을 본 적이 있을까? 조각구름과 빛나는 별들이 끝없이 펼쳐있는 구석진 그 하늘 어디선가 내 노래는 널 부르고 있음을 넌 알고 있는지. 나의 정원을 본 적이 있을까? 국화와 장미 예쁜 살루비아가 끝없이 피어있는 언제든 그 문은 열려있고 그 향기는 널 부르고 있음을 넌 알고 있는지. 나의 어릴 적 내 꿈만큼이나 아름다운 가을 하늘이란 내가 그것들과 손잡고 고요한 달빛으로 내게 오면 내 여린 마음으로 피워낸 나의 사랑을 너에게 꺾어줄게. 나의 어릴 적 내 꿈만큼이나 아름다운 가을 하늘이란 오, 내가 그것들과 손잡고 고요한 달빛으로 내게 오면 내 여린 마음으로 피워낸 나의 사랑을 너에게 꺾어줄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GPKI의 우리 주인공 세 분이 함께 자리하셨는데요. 이번 저희 공무원 음악제는 좋은 추억이 되실 것 같습니까?
참 저희가 또 이런 대회에 참여를 하게 될지를 몰랐는데 이런 기회가 있어서 정말 저희가 앞으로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좋았으면 추억이고 좀 부족했으면 경험이라 그러는데 세 분이 정말 좋은 추억 많이 만드셨으리라 믿고 오늘 이렇게 오시기까지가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302개 팀이 참석을 하셨어요. 그 중에서 13팀의 본선의 주인공이 되셨는데 본선에 올라오신 것도 너무 좋으실 텐데 오늘 대상, 금상, 은상, 동상, 장려상 있으신데 여기 일단 입상이 되셨는데 그래도 대상 기대하시는지 어떠셨는지?
기왕 왔는데 대상 못 받고 가면 예, 좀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예.
<laughs>
그러면 우리 옆쪽에 계신 피아노 연주 너무 예쁘게 해주신 선생님은 우리 옆에서 당연히 뭐 대상 포부 밝히셨는데, 아, 마이크 제가 드릴게요. 어떠십니까? 심사위원들이 너무 아름답게 우리 연주를 들으셨는데.
예, 저도 대상 받았으면 좋겠고요. 네, 그만큼 저희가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네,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한 만큼 결과가 좋으면 좋겠지만 저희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302팀 중에 저희가 지금 13팀에 든 거잖아요. 이것도 저희가 너무 만족하지만 네, 이왕 온 거 대상 받고 싶습니다.
아, 좋습니다. 뭐 기왕 오신 거 1등이시면 좋겠고, 어우, 머리가 너무 예쁘세요. <laughs> 눈썹도 너무 예쁘시고, 네, 오셨는데 세 분 중에서는 지금 뭐 연령으로 따지면 몇 번째 정도 되십니까?
두 번째.
두 번째 정도 중간 교류 역할을 잘하실 것 같은데 세 분이 이렇게 하모니를 멋지게 맞춰주셨고 이번에 본선에서 또 좋은 결과 있으시고 다음에 또 그 다음에도 이 무대 멋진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GPKI 우리 세 분에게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천천히 안내해서.
고요한 달빛으로 내게 오면 내 여린
네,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결과가 궁금하시죠? 결과는 보시는 것과 같이 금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대상을 수상했다 그러면 네, 저희가 이제 막 풍악을 울리면서 제가 막 춤도 췄을 텐데 금상이다 보니까 네, 제가 이렇게 그냥 얌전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저희 열심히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나의 어릴 적 내 꿈만큼이나 아름다운 가을 하늘이란. 오호. 내가 그것들과 손잡고 고요한 달빛으로 내게 오면 내 여린 마음으로 피워낸 나의 사랑을 너에게 꺾어줄게.